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치유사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치유사역에 대해서, 은사에 대해서 되게 관심들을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치유사역, 힐링. 우리에게 이 힐링, 치유사역 너무나 필요하죠. 저도 이 치유에 대해서 엄청 관심을 갖게 됐던 그때가 있어요. 그게 언제냐면요, 아주 오래전에, 아주 아주 오래전에 제가 우연찮게 그 미국의 캐더린 쿨만이라는 분의 그 치유 사역의 현장을요, 컴퓨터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 당시에는 유튜브가 없다 보니까 이 컴퓨터로 보는 그분의 그 사역의 그런 현장들이 흑백으로, 그리고 막 흔하게 그 영상이 있질 않았어요. 근데 그분의 영상을 흑백으로 보게 돼요. 근데 저는 영어를 하지도 못하고 잘 듣지도 못하거든요. 그런데 너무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그분이 영어로 설교하는 그 설교의 내용들이 이상하게 제가 알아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영어도 못했는데 그분의 그러한 사역의 현장들이 내게 은혜로 와닿고 이게 느껴지고 깨달아지는 거예요. 이분이 말씀을 선포하고 나중에는 이렇게 막 사역을 하는데 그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기까지 제가요, 엄청난 은혜를 받았어요. 그리고는 기독교 서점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기독교 서점에서 이 캐더린 쿨만에 대한 모든 책을 다 사다가 제가 다 읽어버려요. 그분의 그 책을 보니까요, 많은 나라를 다니면서 그 미국 전 지역을 다니면서 부흥회를 통해서 역사도 일어났지만은 이분이 방송을 통해서 기도할 때, 방송을 통해서 선포할 때 정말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마음이 상한 사람이 마음이 회복이 되고 여러 가지 그런 기적적인 사건들, 이분을 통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온 분들이 너무나 많더라고요. 제가 그때 그 치유 사역에 대해서 그 열망이 어마어마했었어요. 그런데 그 치유 사역의 그 열망이 강할 때 제가 그 막 책을 그 사다가 막 몇 년 동안 제가 엄청나게 그분의 책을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고 지금도 읽어요. 그분에 대한 그 캐더린 쿨만에 대한 그 책을 지금도 읽습니다. 그렇게 하고 제가 우연찮게 제가 선교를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그 치유 사역에 대한 그 열망이 있을 때였죠. 그때 제가 이렇게 선교를 가게 됩니다. 근데 그 선교지에서 갈 때마다 정말 하나님께서 그 치유에 대한 그런 놀라운 역사들을 하나님 주셨었어요. 근데 그때 그 선교, 제가 그때는 한 필리핀에 한 세 번째 들어갔을 때였을 거예요. 그때도 그 사역을 하는데 첫날 기도할 때마다 정말 그 너무 그 당시에는 그 필리핀이 17년 전이다 보니까 지금은 필리핀이 엄청 많이 발전됐죠. 그 당시에는 정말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만 몰려 있었어요. 그 지역에. 그러다 보니까 엄청난 사람들이 와가지고 모여서 그 기도를 받는데, 기도할 때마다 사람들이 쓰러지고 기도할 때마다 막 울고 회개하는 사람도 있고 막 별별 사람들이 다 있었어요. 그런데 둘째 날 제가 사역을 말씀 끝나고 사역을 딱 하려고 그러는데 성령께서 저에게 너 안수도 하지 말고 터치도 하지 말래요. 아주 멀리서 저 나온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멀리서 기도해주고 손대지 말고, 손 절대 아무것도 대지 말고 그냥 말로만 기도를 해주래요. 그래서 그 나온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말로만 그냥 기도를 해줬어요. 하나님, 지금 이 아들에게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이 시간 이 아들 안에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아들의 필요에 맞게 이 시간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딱 그 예수의 이름으로만, 예수의 이름으로 마지막에 딱 선포를 하면은 사람이 다시 똑같은 현상들이 일어난 거예요. 그 하나님의 기름 부음으로, 하나님의 그 기름 부음, 하나님의 영광이 강력할 때는요, 사람들이 그냥 무너지듯이 이렇게 넘어져 버려요. 근데 그러한 일들, 다시 그런 똑같은 사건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실은 손대지 않아도 터치하지 않아도 정말 가능할까라는 그런 마음이 실은 그때 저도 있었어요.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저에게 그것을 손대지 말아라, 터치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셨던 그 이유가 의심하는 사람이 있대요. 내가 터치할 때 민다라고 생각하고 뭔가 저거는 사귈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분이 있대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렇게 사역을 하고 그날 선교센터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선교사님 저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오늘은 왜 손을 안 대고 왜 그 사역을 하셨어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제가 말씀 끝나고 사역을 하려고 했을 때 누군가 의심하고 있대요. 제가 머리에다 손대고 몸에다 터치할 때 그거를 이렇게 기도할 때 이렇게 가슴에 손대고 등에다 손대고 그러한 일들 있잖아요. 머리에다 손대고 이렇게 가슴에다 또 손대고 이렇게 기도해 주는 것들을 제가 뭔가 어떤 물리적인 걸로 사람을 누군가 밀지 않을까라는 그런 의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대요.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치유하신다고 저는 그냥 말로만 기도하고 선포하라고 하셨어요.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갑자기 목사님, 그거 실은 저예요. <laughs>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거 실은 저예요. 제가 실은 갑자기 그런 의심이 들었었어요. 저거 정말 하나님의 기름 부음으로 넘어지는 건가? 저게 정말 막 그런 의심이 그분에게 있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근데 제가 왜 이야기를 하냐면은요, 치유사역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이 힐링 사역에는 많은 종류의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 하시는 그 치유사역, 우리는 믿음으로 선포하면은 그대로 하나님이 우리의 그 믿음으로 하나님이 직접 치유하시는 그러한 사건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그 히스기야가 병들었을 때 하나님이 그 누군가 터치하지 않았어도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히스기야에게 그런 놀라운 그 역사를 주셨잖아요. 그 생명을 14년을 연장시켜주는 그런 역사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치유사역 안에는요, 우리가 뭔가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하시는 그 치유 사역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그 믿음이 있을 때, 그 무리 안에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정말 간절히 기도하는 그 사람에게 누군가 타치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강력하게 직접 역사하시는 그러한 치유의 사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그 엘리야를 통해서 그 사르밧 과부가 그 죽은 아들이 살아나잖아요. 그쵸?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주의 종을 통해서 기도받았을 때 뭔가 역사한 사건들이 있지 않습니까? 주의 종을 통해서 기도했는데 갑자기 내가 머리가 너무 아팠는데 목사님이 안수를 해줬는데 머리가 시원해지고, 또 때로는 목사님이 기도를 해줬는데 온몸이 막 뜨거워지고, 그리고 그 목사님의 기도를 통해서 놀라운 어떤 그런 치유의 사건들이 우리 주변에 실제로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치유 사역에는요, 하나님이 직접 행하시는 치유 사역이 있고요. 두 번째는요, 주의 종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는 그런 치유 사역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누군가의 중보 기도를 통해서 치유받는 그런 치유의 사건들이 있습니다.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했을 때, 제가 예전에 그 핵심 일주라는 그 5일 동안 1시간씩 전도를 위해서 모르는 사람을 찾아가 가지고 5일 동안 제가 1시간씩 저에게 시간을 좀 주세요 하면서 5일 동안 그 사람한테 1시간씩 막 그 전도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근데 신기한 게요, 5일 딱 지나면 그 사람이 교회로 딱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거를 저희 목사님과 사모님과 저희 교회에서 그 훈련을 받고 제가 그 핵심 일주라는 그 훈련을 하면서 교회를 떠났던 그 정신장애를 가지고 있는 그 지적장애를 가지고 있는 그 친구를 다시 교회로 오게끔 합니다. 그리고 그 친구랑 다니면서 이 핵심 일주를 하는데요. 그날도 제가 핵심 일주를 하고 허리가 그 전부터 지금 며칠 전부터 너무 허리가 아팠어요. 그래서 제가 그날은 정말 너무 아파가지고요. 그날 그 핵심 회추가 끝나고 제가 교회에서 이렇게 그 교회 교육관에서 이렇게 쓰러져 있었어요. 근데 이 친구가 갑자기 저한테 그러니까 말이 어눌해요. 언니 어디 아파? 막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 말에 이 약간 장애가 있어요. 그래서 언니 허리가 너무 아파. 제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친구가 내가 기도해 줄게 이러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제 안에 교만한 마음이 드는데 어떤 마음이 드냐면은 제가 실은 그때 허리가 아파서 맨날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허리는 날지어다 제가 막 그렇게 기도를 했을 때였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언니 내가 기도해 줄게. 그런데 제가 제 안에서 어떤 정말 너무 악하고 교만한 마음이 딱 드는 거예요. 야, 나도 안 되는데 너 같은 애가 된다고? 저는 저의 표현을 솔직하게 하는 거예요. 이걸 또 뭐 밑에다가 나쁜 댓글 절대 다시면 안 돼요. 저는 솔직하게 제 얘기를 이렇게 제가 이렇게 간증을 하는 거예요. 제가 정말 나도 안 되는데 너 같은 애가 된다고? 저 안에 그 아이를 제가 무지 사랑했거든요. 저를 다시 그 핵심의 축조를 통해서 다시 교회를 나올 수 있게끔 했기 때문에 제가 그 친구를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했겠어요. 근데 제 안에 그렇게 악하고 교만한 마음이 있더라고요. 나도 안 되는데 네가 돼? 너까짓 게 돼? 그런 마음이 드는데 그 친구가 제 손에다가 제 허리에다가 손을 딱 대더니요. 하나님, 우리 언니 허리 낫게 해주세요. 그래서 기도를 하는데요. 눈물이요. 뚝뚝뚝뚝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정말 그러니까 저를 너무, 그 친구가 저를 너무 사랑해줬던 거예요. 근데 저는 너무 교만했던 거죠. 근데 그 친구가 정말 눈물을 뚝뚝뚝뚝 흘리면서 제 허리를 잡고 하나님, 언니 허리 낫게 해주세요. 언니 낫게 해주세요. 막 이렇게 어눌한 발음으로 막 눈물을 막 뚝뚝 흘리면서 제 허리를 붙잡고 막 이렇게 늘어지는데요. 갑자기 제 허리가 시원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허리가 안 아픈 거예요. 그때 제가 하나님 앞에요 진짜 엄청나게 회개했어요. 그리고 그 친구한테 미안하다 그랬어요. 그 친구는 내가 왜 미안하다고 했는지 모르겠죠. 미애야 미안해, 미애야 미안해, 정말 미안, 언니가 미안해. <laughs> 제가 그때 그 친구한테 엄청 사과를 많이 했어요. 그 이후로 정말 그 허리가 아프지를 않더라고요. 누군가 나를 정말 그 영혼을 너무 사랑하는 그 기도에 그 치유의 은사가 임합니다. 그래서 저는 치유의 은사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 지혜의 은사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 분들이 이 은사에 대해서 물어보는데, 이 은사는요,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은사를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쓰잖아요. 그러면은요, 치유의 은사도 일어나고 지혜의 은사도 일어나고 예언의 은사도 일어나고 다 일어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간 여러분들이 치유에 대해서 뭐 종류가 뭐예요? 그 받는 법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저는 그 치유의 은사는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면은 치유의 은사는 반드시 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치유의 은사는요, 믿음이에요. 내 믿음. 내 믿음으로 이 치유의 은사는 반드시 일어납니다. 역사합니다. 저는 가끔 우리 아이들한테도 엄마 아파 기도 좀 해줘. 예전에 저희 아이들한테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일로 와, 엄마 아파, 엄마 기도 좀 해줘. 제가 그런 이야기를 많이 우리 아이들한테 어릴 때부터 그 기도 훈련을 시키기 위해서 제가 아프면은 얘들아 일로 와, 엄마 손 대고 기도해줘. 그러면은 우리 아이들이 그 고사리 같은 손으로 머리에다가 손대, 엄마 이마에다 손대, 엄마 가슴에다 손대. 그러면은 우리 애들이 그렇게 손을 대고 고사리 같은 손으로 하나님 엄마 낫게 해주세요 막 그러면서 우리 애들이 기도해 줬어요. 애들은 순수하잖아요. 근데 애들이요, 정말로 애들의 이 믿음이요, 제가 저희 큰딸 같은 경우는 6살 때 그 어떤 예언의 훈련, 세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 막 이렇게 기도하는 훈련, 이런 훈련을 우리 큰딸한테 참 많이 시켰었어요. 근데 신기한 게 뭐냐면요, 우리 딸이 믿음으로 저를 위해서 기도하지만은 머리가 아플 때 정말 머리가 낫고, 그 어린 아이들이 고사리 같은 손으로 저에게 손에다 믿음으로, 아이들이 다 예수님에 대해서 아이들은 다 믿죠. 그게 얼마나 순수해요. 그 아이들 막 6살, 7살 막 이럴 때 그 어린 아이들도 믿음으로 손을 대고 기도하니까 아픈 부위가 낫더라고요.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치유사역 너무너무 하고 싶으시죠? 어떤 목사님이 세상에 명함에다가 그렇게 써가지고 다니시더라고요. 금식기도 40번 하셨대요. 그러면서 치유사역자 금식기도 40번 하고 썼는데 제가 그거 보고 엄청나게 웃었어요. 금식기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는 금식도 내가 예수 안에서 순수한 금식 안에 역사가 일어나죠. 내가 뭔가 예언을 <laughs> 해야지 뭐 그런 금식 안에는요, 욕심이 들어간 금식은요, 잘못하면은 사단이 하나님이 쓰는 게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게 아니라 사단이 교만으로 역사할 때가 너무나 많아요. 치유사역, 모든 은사사역에는요, 첫째 하나님이 개입하셔야 된다. 그리고 때로는 주의 종들을 통해서 역사하신다. 주의 종들, 그리고 또 중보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그 치유사역을 하신다. 그리고 믿음을 통해서, 그것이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내가 집사라 할지라도 내가 믿음이 있을 때 그 치유사역은 언제 어디서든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이 치유사역을 한번 주위 아픈 분들이 어디 혹시 이렇게 있나 없나 한번 저기 한번 이렇게 한번 다녀보세요. 우리 나는 너희를 치유하는 여호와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출애굽기 말씀이죠. 여러분들, 나는 너희를 치유하는 여호와래요. 하나님께서 치유하시는 그 역사가 반드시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치유의 사역, 치유의 은사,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서 순수하게 하나님이 주시는 순수한 기름 부음을 받고 우리가 그 믿음으로 사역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내 안에서 하나님이 나를 통치하실 때 놀라운 그 복음을 위해서 쓰임 받을 수 있는 그 역사가 반드시 일어납니다. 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더 좋은 영상 만들 수 있도록 기도들 많이 많이 해주세요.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